광복 백 주년을 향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팔십 년 전 선열들은 나라의 해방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들의 희생이 오늘 우리의 자유가 되었듯 우리의 헌신이 내일의 통일과 평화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한반도는 여전히 분단되어 있습니다. 불신과 대립의 장벽은 높고 마음의 거리는 멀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통일의 사명을 기꺼이 감당하겠습니다.
정치와 이념의 갈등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며 화해와 상생의 손을 내밉니다. 남과 북의 미래 세대가 어깨를 맞대고 함께 한반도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우리는 복음 안에서 하나입니다. 우리를 갈라놓은 모든 장벽은 주님의 사랑 앞에 무너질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로, 말씀으로, 그리고 행동으로 평화와 통일을 준비하는 세대가 될 것을 선언합니다.
우리는 배움과 나눔을 통해 통일의 인재로 성장하고 사랑과 헌신으로 한반도의 화해를 이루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이 나라가 세계 속의 빛과 소금이 되도록 우리 세대가 책임지고 감당하겠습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하나 되게 하실 것을 우리는 다짐합니다. 광복 팔십 주년의 오늘 통일을 향한 우리의 발걸음을 시작할 것을. 광복 팔십 주년, 앞으로 이십 년, 광복 백 주년, 남북 통일을 향하여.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남북통일 미래세대 비전선언 청년대표 백명남
노지효.
네, 이어서 강석창 목사님 나오셔서 만세 삼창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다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나왔습니다. 제가 왜 만세 삼창을 하게 됐는가 생각해 보니까 제가 해방군입니다. 그래서 만세 삼창하는 적격자 같아서 세워주신 것 같습니다.
네. 대한민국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하며 제일 회 남북, 남북 평화 통일을 위한 남북 미래세대 비전 선포식을 맞아 우리 민족의 번영과 평화 통일을 그날까지 향해 함께 만세를 외치겠습니다. 제가 만세 선창하면 다 함께 태극기를 높이 들면서 힘차게 만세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하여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을 위하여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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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광복 팔십 주년 앞으로 이십 년, 광복 백 주년 남과 북이 하나 되는 평화통일을 위하여 평화통일 만세! 평화통일 셋째, 새벽 이슬 같은 하나님의 청년들이 분열이, 분연히 일어나 복음으로 통일하는 그날을 위하여 복음 통일 만세!
만세!
강석창 드렸습니다.
네, 앉아주시고요. 이어서 홍성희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광고 말씀에 앞서 오늘 제일의 남북 평화를 위한